안녕하세요. 파동여신입니다. 1월 3일 오전 11시 48분 현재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4시간 봉이고요. 비트는 97K 부근에 있습니다. 현재 비트는 주요 지지선 아래로 빠졌다가 단기 하락 추세와 하락 웨지 패턴의 저항을 뚫고 반등 온 상태입니다. 반등 시그널이 포착된 RSI 지표 살펴보면서 현재의 상황은 어떠한지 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보는 이후의 시나리오와 함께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이 이전 고점을 넘기는 흐름으로 지속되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줘야 하는 저항 두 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여전히 조정 국면을 벗어나지 못했지만 이전보다 나아진 알트 차트들도 함께 볼 텐데요. 반등이 제대로 오지도 않았는데 뭐가 더 나아진 거냐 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비롯한 알트 분석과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으로 해드리고 있으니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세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비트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간 봉이고요. 제가 지난 영상을 찍을 때가 이쯤이었습니다. 이 위에서부터 쭉 내릴 때부터 이 94.7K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고 여기서 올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올렸죠. 절대 한 번에 빼지 못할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두 번을 반등 후에 일봉으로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94.7K 위에서 계속해서 마감을 했었죠. 하지만 12월 27일은 일봉 마감을 잡아둔 지지선 94.7K 아래에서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래로 쭉 흘렀죠. 만약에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봉이 중요한 지지선 아래에서 마감한 걸 봤을 때 이후 반등 나오는 지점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도 계속해서 일봉 마감을 허락해주지 않았던 이 94.7K 아래로 캔들이 빠지면서 마감했다는 것은 이 지지선을 지키던 롱 세력이 더 이상 여기를 지키지 못할 정도로 힘을 소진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를 더 이상 지키지 못하니까 더 빠지겠죠. 잠깐 반등이 나오더라도 캔들이 다시 빠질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빠질 때 이전 저점들보다 더 아래로 저점을 낮추는지 확인하시라고 했는데 여기보다는 저점을 더 낮췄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음 저점인 90.5K 아래로 빠지는지를 확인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그대로 말고 올라가더라고요. 4시간 봉으로 보시면 이전 저점들보다는 더 아래로 빠졌지만 그 다음 저점은 아직 내리지 못한 상태에서 반등 왔습니다. 반등 시그널은 몇 군데에서 관찰이 됐습니다. 첫 번째로 4시간 봉상 하락 웨지 패턴을 그릴 수 있는데 보시면 이 웨지 패턴의 하단에서 큰 양봉이 출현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크게 올라오지 않던 거래량도 웨지 패턴을 뚫어내는 양봉에서 이전보다 크게 튀어 올랐는데요. 이 하락 패턴을 더 이상 지속하지 않겠다, 추세를 전환시키겠다라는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의 RSI 지표를 보면 캔들의 저점은 계속해서 낮아지는데 RSI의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번 설명드렸던 hidden 상승 divergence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hidden 상승 divergence가 포착되고 하락 웨지 패턴을 벗어나는 움직임이 보였을 때, 그리고 이에 더해서 보다 큰 하락 추세가 돌파되고 저점과 고점이 차례로 높아지는 걸 봤을 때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됨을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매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추세인데요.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하락 추세에서 다시 상승 추세로 추세가 전환되는 이런 변곡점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중요한 만큼 한 번에 캐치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RSI와 같은 지표를 참고하시거나 혹은 패턴, 그리고 보다 큰 추세에서의 변화를 복합적으로 관찰하다 보면 추세가 전환되는 움직임을 잡아내실 수 있으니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매매하시면서 차트 보실 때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1월 1일에 텔레그램에 남겨드린 코멘트 보시면 이 텔레그램 남겨드릴 때가 이쯤이었습니다. 이 앞서 뚫지 못했던 이 95.5K 여기를 일봉상 안착해야 상승 가능하다고도 말씀드렸었는데요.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95.5K 위에서 일봉이 마감했기 때문에 이 반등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하는 것은 그 다음 문제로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여기서 바로 아래로 빠지진 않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95.5K에서 지금 여기서 저항받았던 것처럼 여기서도 한 번 더 저항받았으면 아래로 바로 빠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 위에서 일봉이 마감했기 때문에 바로 빠지진 않겠다. 좀 더 상승할 수 있겠다. 그런 가능성 열어둬야겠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후 비트 흐름 시나리오는 조정 ABC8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 조정이 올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보는 첫 번째 이유는 RSI 지표상 현재 하락 divergence가 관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RSI 지표상 고점은 더 올라갔지만 캔들의 저점은 아직 고점을 넘기지 못한 상태죠. 전형적인 하락 divergence의 모습입니다. 이럴 경우에 캔들이 좀 더 상승한다 하더라도 이전 고점을 끝끝내 돌파하지 못한다면 아래로 하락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 말은 달리하면 여기서부터 시작한 이 반등이 파동상 이런 C파를 만들러 올라간 조정파 내의 상승이 아니라면 반드시 이전 고점인 99.9K, 어림잡아 100K를 반드시 넘겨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파동상 저는 이렇게 ABC를 만들고 이후 여기서부터 바로 5개 파동으로 빠질 것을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바로 빠지지 않고 반등이 온 걸로 봐서 여기서 ABC가 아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크게 A, 그리고 B, 그리고 지금 조정 C파가 진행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는 5개 파동으로 빠지겠지만 저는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86.8K는 절대로 빼지 않을 거라 보고 있고요. 현재 고점인 108.4K에서부터 시작한 이 조정의 흐름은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인 1월 20일까지 지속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86.8K 아래로 잠깐 빼는 흐름이 나왔다가도 아래 꼬리로 다 말고 올라가는 흐름, 그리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86.8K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돌리는 흐름 나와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왜 제가 이러한 반등 흐름에도 불구하고 추가 조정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하락 추세의 확실한 특징이죠. 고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낮아집니다. 반대로 상승 추세는 저점과 고점이 계속해서 높아지죠. 저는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아직 하락 조정이 끝났다고 확신할 수 없다고 보고 있고요. 단기 이전 고점인 99.9K 하락 divergence 말씀드릴 때도 이 고점 말씀드렸었는데 이 고점을 넘기는 움직임이 나오면 추가 하락 조정 시나리오가 아닌 다른 시나리오로 접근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지금 이 올라오는 상승의 고점이 이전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 하락 divergence가 해소되지 않는다면 저는 조정이 진행되고 있음에 무게를 두고 시장을 볼 것 같고요. 제가 매번 차트 분석해서 말씀드릴 때 RSI 하락 divergence, RSI hidden 상승 divergence 이런 거 말씀드리잖아요. 아직 RSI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혹은 아시더라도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정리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RSI 실전 매매라고 남겨주시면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고점 100K 부근 위에서 안착시켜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디테일한 저항 잡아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새해가 밝았으니 연봉과 월봉 체크하고 디테일한 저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4년의 연봉입니다. 연봉이 굉장히 큰 양봉으로 마감했고요. 2013년도와 2021년의 고점이 이은 추세고 이 노란색 선은 2017년과 2021년의 고점을 이은 추세입니다. 2024년 봉은 두 추세선 저항을 뚫지 못하고 윗꼬리를 그린 채 내려온 상태고요. 올해도 크게 보면 104K 부근과 그리고 신고점 형성 시 120K 부근이 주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이전 고점인 21년도에 69K, 이 69K보다 훨씬 높은 자리에서 연봉이 마감했고 2020년도에도 2017년의 고점보다 훨씬 위에서 마감한 후에 더 큰 상승을 이어나간 것처럼 올해도 2024년도의 고점을 경신하는 흐름이 나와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월봉이 그렇게 예쁜 모양은 아니죠. 작게라도 양봉으로 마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윗꼬리를 길게 단 음봉으로 마감한 게 약간 아쉽긴 하네요. 아쉽긴 해도 2021년도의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도 있으니 크게 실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만 이렇게 되돌려서 80K 후반에서 이렇게 쭉 치고 오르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월봉 파동상으로도 1, 2, 3, 4, 5 이렇게 5파가 끝났다고 카운팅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직 5파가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소파동으로 1, 2, 3, 4, 5 지금 4파 조정이 끝나고 나면 저는 이 4파 조정이 아무리 빠져도 86.8K 이 주변에서 잘 돌리고 5파를 올리는 마지막 5파동 상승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오전에 텔레그램으로 남겨드린 위쪽 저항 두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로 98.8K, 2차로 100.5K입니다. 이 구간은 피보나치 2를 그어봤을 때도 1대1 구간, 그리고 1.236 구간과도 비슷하게 겹치는 구간이고요. 정리하면 1차로 98.8에서 99K, 2차로 100.5에서 101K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1K 위에서 4시간봉 이상 안착시키면 다음 시나리오와 함께 지지와 저항 텔레그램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맵 보시면 현재 가격에서 더 가까운 쪽은 위쪽입니다. 바로 위 97.8K에서 98.5K 이 사이에도 꽤 많은 유동성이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 노란색, 밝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강력한 유동성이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디테일한 가격대는 100K에서 약 100.2K 정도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 101K대까지도 청산시킬 수 있는 숏포지션 물량이 많이 쌓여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91.3K에서 크게 잡아 90K대까지 청산시킬 수 있는 롱포지션 물량이 포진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매번 말씀드리다시피 비트는 유동성이 풍부한 구간으로 그 방향 따라서 움직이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현재 청산맵상으로는 이 위쪽에 있는 숏포지션 물량을 청산시키기 위해서 비트가 약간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많은 순유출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1월 2일이었던 어제는 블랙록에서도 많은 양의 ETF 자금이 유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알트코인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알트 들어가기 전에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일전에 잡아뒀던 주봉상 58.7 저항, 현재 여기 아래로 빠진 상태고요. 일봉으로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파동상 몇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었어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오른 걸로 보면 이후에 여기서 3개로 빠지고 5개로 올라갈 수도 있고 5개로 빠지고 3개로 올랐다가 다시 5개로 빠지고 오를 수 있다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모양 보면 이렇게 여기까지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56.9에서 56.8%인데요. 여기서 더 빠질지 아니면 반등이 올지는 여기 네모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봐야 할 것 같고, 일단 비트 도미넌스는 약간 더 빠질 가능성이 크겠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탈2 차트 보겠습니다. 토탈2 차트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들의 마켓 캡을 보여주는 차트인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토탈2 차트 말씀드릴 때 지난 영상 찍을 때가 이쯤이었는데 여기서 바로 빠지는 것보다 이 저항 뚫지 못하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위쪽에서 좀 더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 많이 벌어줄수록 좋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지난주 이후로 토탈 차트 많이 빠지지 않고 위쪽으로 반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항으로 잡아둔 1.43과 1.47 여기를 뚫어줘야 알트 불장이 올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이 작은 추세 있죠. 이 작은 하락 추세는 잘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여기 최고점에서 출발하는 이 하락 추세는 아직 벗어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하락 추세 저항과 제가 잡아둔 이 1.47 두 저항이 중첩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 오르더라도 다시 아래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비트가 제가 잡아둔 1, 2차 저항 그 두 개 모두 뚫어내고 최소 4시간 봉상 안착시키면 알트도 1.43과 1.47 이 저항을 모두 뚫어내고 위쪽에 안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랑 같이 잘 연계해서 보시되 이렇게 뚫고 흐르는 움직임 나오면 텔레그램으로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반드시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와 계시기 바랍니다. 토탈2 차트가 반등이 온 걸 보니 개별 알트 차트도 반등 온 alt들이 많겠죠. 먼저 이더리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빠지면 어쩌나 중간에 제가 지지라인도 잡아드렸었는데 너무도 다행히 노란색 지지 구간에서 빠지지 않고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지지받고 있는 노란색 라인은 주봉상 삼각수렴의 상단 지지선입니다. 정말 잘 버텨주고 있고 이더는 이 핑크색 선, 특히 3,560달러 이 위에서 안착시켜주는 것이 가장 좋겠고요. 아래로 한 차례 더 빠지더라도 흰색 네모박스 구간 2,820달러에서 3,015달러 해당 구간 안에서 지지 받아줘야겠습니다. 디테일한 가격대는 제가 PDF로 자료 남겨드렸죠. 아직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알트 지지라고 남겨두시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해둔 다른 알트 지지들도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리플 보겠습니다. 업비트 일봉 차트고요. 제가 잡아둔 지지 3,190원 아래로 빠졌지만 금세 다시 올라와서 강한 반등 온 상태고요. 4시간 봉상 보시면 3,190원 지지받다가 아래로 빠진 후 retest하고 저항 돌파 시도 나오면서 4시간 봉상 3,190원 위에서 마감하고 지지 retest까지 이후 15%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번 상승장의 대장 코인은 리플이라고 보고 있고요. 리플 제가 740원, 773원 이럴 때 700원대부터 계속해서 잡아드렸었는데 이후 450%가 올랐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안 가는 거 아니야? 다른 코인들이 가겠지. 리플은 너무 많이 올랐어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리플 상승 훨씬 더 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 5,000원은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가격 기준에서 40% 가까이 되는 수익률 구간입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관점일 뿐이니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만 리플이 4,000원, 5,000원 그리고 그 이상 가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반드시 3,800원을 넘겨줘야 합니다. 사실 해가 바뀌기 전에 넘겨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해가 바뀌었고 그에 따라 시간은 좀 더 걸리겠지만 3,800원에서 3,850원 이 라인 뚫어주면 저는 리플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지금 이전 저점을 한 번 더 내렸죠. 이전 고점을 넘어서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 한은 조정이 끝났다고 확신하지 마시고 비트의 흐름과 함께 잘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3,190원 아래에 2,000원대에 정말 중요한 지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4번과 함께 알트 지지라고 남겨주시면 각 alt들 지지 마지노선 잡아둔 PDF 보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는 빠지더라도 이 하늘색 네모박스 안에서 움직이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래까지 빠지지 않고 위쪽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전에 중요하게 작용했던 510원 지지, 현재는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510원 위에 안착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그 다음 저항은 570원인데 이 중간에 있는 지지는 510원 위에 안착시키면 텔레그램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텔라루멘 보겠습니다. 미국 코인으로 제가 힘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던 코인이죠. 상승할 때 조금 조금씩 오르는 게 아니라 크게 크게 움직일 코인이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 올린 상태고 PDF 자료에 남겨드린 아래쪽 지지 마지노선 닿지도 않고 노란색, 흰색 저항 모두 뚫고 올린 상태입니다. 다음 저항은 750원에 있고요. 상황 보면서 750원 가기 전에 중간 저항과 그 위쪽 저항 텔레그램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솔라나 보겠습니다. 솔라나도 역시 미국 코인인데요. 지금 강하게 반등 오고 있는 코인들이 리플, 스텔라 루멘, 솔라나 얘네 다 미국 코인입니다. 차트 보실 때 많이 오르는 코인들만 보지 마시고요. 조정 올 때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많이 빠지지 않는 코인들, 그리고 반등 올 때 더 많이 반등 오는 코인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를 때 엄청 잘 올라도 조정 올 때 확 다 빼버리면 이런 움직임에 대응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코어가 좋고 그리고 힘이 좋은 코인들 잘 선별해야 하고, 이번에는 그 중심에 있는 코인들이 바로 미국 코인들입니다. 작년 11월에 대선이 있었고 그리고 약 20일 뒤쯤 대통령 취임식이 있죠. 리플, 스텔라루멘, 솔라나, 페페, 온도, 에이브. 앞으로 조정 끝나고 나면 미국 코인들 중심으로 해서 차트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알트 추천 드릴 때도 이번 조정장에서의 움직임 참고해서 힘좋고 코어 좋은 코인들로 선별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차트 계속해서 보면 솔라나는 제가 PDF로 잡아둔 지지 마지노선 그 아래로 더 빼지 않고 쭉 상승했습니다. 제가 영상과 텔레그램으로 잡아둔 193에서 195달러 해당 저항 잘 뚫어 올리고 retest까지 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200달러대까지 반등 왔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내린다 하더라도 이전 저점을 크게 훼손하지 않아야겠습니다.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아래에서 마감하면 안 된다는 뜻이겠죠. 아래로 빠지더라도 바로 말아 올리면서 아래 꼬리 남기는 정도. 현재 기준에서 가장 가까운 저항은 213에서 217달러에 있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213에서 217달러 이쯤. 여기서 맞고 아래로 빠지는지 아니면 좀 더 올라서 위쪽에 안착시키고 좀 더 상승해 줄지 시장 상황 보면서 추가 코멘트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 알트 보겠습니다. 제가 아래쪽에 PDF로 남겨둔 지지 마지노선 아직 닿지 않은 상태에서 반등 왔고요. 이전 영상과 텔레그램에서 남겨드린 노란색 네모박스 저항 뚫고 지지 retest까지 하면서 슈팅 나온 모습입니다. 역시나 이전에는 지지로 작용하던 해당 구간이 현재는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더라도 제가 아래쪽에 잡아둔 지지 마지노선, 거기서는 반드시 지지 받아줘야겠고, 지지받고 당장 오르지 않더라도 이 하락 추세를 상승으로 돌리는 아래쪽에서 작업이 잘 나와야겠습니다. 해당 지지 가격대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자료 요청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해당 자료에는 이더리움, 리플, 페페, 스텔라루멘, 추천 알트 3개, 그 외 제가 분석한 알트코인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지지 마지노선도 함께 잡아뒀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료에 올려둔 해당 가격대 위에서 주봉이 마감하면 됩니다. 주봉은 다음 주 월요일 9시에 마감이 되죠. 기준으로 보셔야 할 시간대 잘 체크하셔서 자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조만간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알트 분석 간단히 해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회차별로 몇몇 분들 추려서 간단하게 분석해봐 드릴 예정이고요. 아직 그 방식은 확실하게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정해지면 영상으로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가장 먼저 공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와 계시고 추후 방식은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월 3일 비트코인 시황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파동여신이었습니다.